생 녹화장에 비키니 입고 있으려니까 진짜.
운동 방법 요거 하나 알려드릴게요.
야! 왜 이렇게 자주 해봐요?
지금 뭘 또 여기서 뽑아요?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?
우와.
힘찬 아시안 게임이 이제 막을 올렸습니다.
파이팅! 파이팅! 오!
봤어요? 잘 버티고 있어요.
오.
걸렸어, 걸렸어. 이것도 어쩔 수 없습니다. 대한민국 성인 토크쇼의 끝판왕 노모쇼. 이제는 TV가 아닌 여러분의 스마트폰 속에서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. 화끈하고 은밀한 이야기를 더욱 깊숙하게 노모쇼 디지털 매거진에서 공개합니다.